너랑 비슷한 닉네임을 하고 시꺼게임을 샀어.
어우, shit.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
극혐이네.
난 또 네가 샀으면 발키리아가 뭐 그런 느낌인 줄 알았지. 그 스카이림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시끄럽게. 응.
캅칸.
씨발. 카칸이면 내 더 존나 터질. 아니면 너가 로밍 다닐 길에다 깔아놔. 카칸으로 로밍할 거면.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왜, 왜 한 새끼 안 들어와지냐? 저도 강퇴해야 돼. 응.
저 새끼 방금 들어온 거 아니야?
누가 해? 근데 어차피 예비병력이야.
오! 미친, 내가 투표하면은 강퇴야.
잘라. 게임 시작 안 하잖아.
Protect the bombs.
그리고 강퇴 투표 시작도 내가 안 했어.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 이거 왜 설치 안 돼?
너무 쓰레기인데?
그냥 죽을 수 없다고 하고 해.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E D D mounted. Let them come.
Ten seconds to insertion.
너 사이가 아니지?
음. 당연히 안 돼.
너가 사이가를 쓸 리가 없지.
Five seconds to insertion.
Let them come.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와.
Device primed. Keep an eye on door.
리전 목소리 왜 이렇게 띠껍냐? 어이가 스키라.
니들 스팅얼라.
Doorway trapped.
그것도 존나 쪼개면서 얘기하는데?
그 정도야?
어.
Ambush set. Stay clear.
어이가 스키라. 이럴 것 같아.
이번엔 아래층에 있어봐야지.
I don't have a problem.
오! 하나 터쳤다. 근데 몽타뉴네, 씨발.
몽타뉴는 별로 안 아플 텐데.
어, 누가 고독 밟았다. 바깥쪽.
많이 들어왔어.
여기. 몽타뉴 고독 밟았었어.
응.
이 새끼 뭐해?
뭐야, 여기도 뚫렸네? 트위치 잘랐다?
Reload.
나 있는 쪽에 몽타뉴 있는 것 같아.
너 쪽으로 누구 하나 달려가는 것 같은데?
오! 블리츠! 야, 어깨, 어깨 터졌다.
Nice, nice.
오! 오!
Reloading!
위에서 떨어지는 거 뽀에 터졌어! <laughs>
해야지 개꿀.
개이득. 몽타뉴가 계단 난간에서 그냥 점프해서 떨어졌거든? 근데 내가 그 발 쏘고 있는데 슉 하고 떨어지면서 머리 뽀에 터졌어. 개꿀. 애쉬 딸피래. 진짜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애쉬냐?
아니, 한 명 남았지. 애쉬가 방금 내가 죽인 게 애쉬야. 어, 디퓨저 여기 있다.
아, 그래?
어, 존버, 존버, 존버.
그럼 일단 고독 빨아둘게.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혹시 내가 죽더라도 고독이 여길 지켜줄 거야.
그리고 일단 너는 무조건 어시가 있다는 거고.
어? 아니, 너 발소리였어. 쏘리.
일 층에 있다는 건가? 저거 잡으면 에이스인데? 저거 나간다. 헉! 에이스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와우. 에이, 에이.
개머대.
와우.
캅칸 에이스는 처음이구만.
와우. 와우.
아, 님.
<laughs>
아이씨. 님.
어?
선생님.
아, 퓨즈합니다.
선생님.
던집니다. 우리 팀 머리 위에 퓨즈 던져줌.
<clears throat> 근데 솔직히 매버릭
어.
약간 그 소리가 아무리 안 나도
나?
솔직히 어?
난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그 정도는 나게 해줘야 되지 않냐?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서머 반 정도.
그러니까 소리 지금 너무 안 나. 근데 이번에 패치된 거 있잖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거기에 매버릭 패치 하나도 없어. 매버릭 관련된 패치.
사기캐로 잠깐 돌려나 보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매버릭 패치가 아마 에이알 십오, 에이알 십오에 뭐 버그 살짝 있던 거 그거 고친 거 빼고 아무것도 없었을 거야. 특능에 대한 패치 하나도 없어. 클래시도 없고.
Ten seconds.
일단 신캐릭터들은 그냥 사기로 일단 몇 좀 둘려나봐.
음, 매버릭 드론으로 ping 찍으니까 도주하네.
Five seconds to go.
개귀엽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퓨즈질하는 거 방해하면은 디퓨저 안 내려. 설마 이렇게 말했는데 퓨즈질 방해 안 하겠지?
아, 요거? 창문. 잠깐만, 애쉬가 뚫는다? 조심해. 어, 참았다, 애쉬가.
어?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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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뚫는다. 와, 방금 창문 쐈, 창문 뚫고 쐈는데 한 명 맞았어.
Changing magazine! I am deploying a drone.
캅칸, 캅칸.
Second floor.
아 맞다. 이거 안 내려놨는데.
일 층에 창문 뭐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어, 야.
이 새끼 뭐야? 아니, 지금 이렇게 격렬하게 싸우고 있는데 벽을 강화해, 미친놈이.
one op four remaining.
Blue floor. Place to the right. Book.
어.
Op four eliminated.
<laughs> 개쩔어.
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개쩐다, 우리 팀.
이 새끼 내가 퓨즈질하는데 그냥 들어갔어. 빵 개쩔어.
자신, 자신 있었나 보네. 상남자네.
뭐 근데 지도 그 쟤 뭐였냐? 조피아였냐?
어. 근데 지도 맞았어. 좀 조피아 잘못 쏴서. 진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쥐고 쏘면서 잡았어.
그니까. 아, 근데 캅칸, 캅칸 미친놈이 우리 팀 창밖에서 존나 쏘고 있었잖아. 내가 창, 내가 창 뚫고 쏘고 있고 애쉬도 나랑 같이 쏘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벽 강화하고 있었어.
또라이지 뭐 씨.
<laughs>
그냥 wall shot 쏘나 보다 생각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포기하고 에이 씨발 벽에다 강화해야겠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laughs> 죽이려면 죽여라 이건가?
음, 그런 걸 수도. 아, 근데 얘네 보니까 거기를 안 들어오던데, 창문으로. 이번엔 창문으로 들어올까? 얘네가?
Op four located a bomb.
알았어.
Protect it.
어떻게 생각함?
그래도 예의상 하나 정도는 박아놔야지. 뭐야? 아, 우리 전에 여기 막았지?
응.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left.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왜 내가 항상 궁을 들어야 돼?
오, 창문 뚫린다.
I have five.
어, 또 트위치 있다. 또 트위치가 다 부숴놨어. 창문 조심해. 아까 내, 아까 내가 나올 때도 존나 쏘고 있었거든.
그걸로 들어와, 아니, 뚫렸어.
와, 다 존버하고 있네. 비질도 존버하고 있네.
음, 위에 위치 발각 존나 되는데? 여기 다 부순 거야?
이번엔 돌아다니는 애들이 없네.
어?
Sledge low on health.
삼 층에 한 명.
이번에 왜 이렇게 창문으로 많이 와? 아, 사상지원 너무 달달하고.
<laughs> 어, 하나 터졌다.
그리고 부상은 내가 시킨 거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shit.
내려가야 돼. 홀로 애쉬 들어갔네, 저. 괜찮아. 내 고독 밟았다.
또 터졌고.
쟤네 왜 설치 안 해? 어? 또 고독. 소리 들렸지?
응.
역시 내 고독은 최강이다. 옆에.
디퓨저 저기 있다.
철조망 너무 악, 악수인데?
Bomb defuser in place.
어?
못 봤는데. 오. 아!
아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 씨발, 이건 뺏지도 못하겠네. 점수 차이가 너무 나서.
뺏는 게 아니라 좀 진짜. 이건 이게 아 카칸으로 딱 엠브이피 따고 싶었는데.
응, 안 돼? 라자! 아, 씨부레!
쉬브레
던짐.
님.
던짐.
님!
던짐. 더 던짐.
퓨즈해.
제일 못하는 거.
퓨즈해 퓨즈.
제일 못하는 거.
퓨즈 장인이잖아.
그 가운데 애만 붙이면 딱 맞을 것 같아. 아이씨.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얘네, 그거다.
주방.
부엌하고, 어, 부엌이래, 주방이지.
오오오 야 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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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야.
Holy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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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shit.
어, shit, 누워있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팀원을 믿고 여기다 놔두면 안 되겠어.
Five seconds to insertion.
나도 누가 자꾸 ping 찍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어, 매버릭 머리 쏠 것 같다.
매버릭 없애줘?
아니야, 아니야. 왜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거죠? 안에 있냐?
몰라, 그냥 부순 거야.
오호호.
한 번에 들어갈 수 있게만 딱 부순 거야. 어, 야, 뭐야? 이걸 왜 던져?
나 아닌데? 나, 나 아니야, 나.
연막 던졌어.
나 아니야.
아, 내가, 내가, 내가. 내가 연막 던졌으니까 봐라.
왜? 오케이.
완전 꽁 연막이잖아.
오케이, 빅픽처였네, 너.
아, 역시 이게 바로 내 실력. 어, 뭐야?
아, 문 뚫으려고 한 거야.
아, 너가 쏜 거지?
응.
어, 뭐야? 어, 이 새끼야, 저기 있으면 말을 해야지. 핑을 찍든가. 가. 니가 쏜 거잖아. 야, 여기, 여기 안 막혀있는데?
여기, 여기 펄스? 방금 빨간 ping 펄스.
야, 여기 안 막혔는데?
뚫어.
나 뚫을 게 없어. 나 연막 들었잖아.
나도 없는데.
아, 씨발, 카베이라. 아, 족같네. 아, 아, 나 왜 분진을 해, 거기서.
설치하고 있나? 아, 내가, 내가 설치구나. 오! 오! 오, 씨발, 좆될 뻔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또 너 혼자야? 들켰어? 그 카메라 안 켜진 것 같은데.
멀어, 총소리가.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나, 아니지.
오, 아! 씨발. 와, 십 킬이야. 이, 이거 지면 오바야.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failed.
오바라고? 오바라고? 내가 그 오바가 뭔지 보여주지. 괜찮아, 넌 이기게 될 거야, 상대팀한테. 점수로.
아, 에, 아,
넌 이기게 돼, 어떻게 돼 있든.
에,
그게 내, 나한테 글라즈를 뺏은 벌이다.
에.
이거는 방패 퓨즈 해드림. 그렇게 못하는 방패병을 고집한다. 완벽한 trolling. 트롤 같지 않은 트롤. 다른 사람들이 모, 보면 모르겠지만 트롤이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드론 구성하기
일 층 아니고.
안 가네. 이거 지하는 없다. 이 층 아니면 삼 층이겠네.
응. 삼 층 각이야.
아닌 것 같고. 삼 층이면은 나는 복귀할 때가 맞고.
Insertion in ten seconds. Insertion in five seconds. Your drone has found a bomb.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씨발, 다 들어가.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존나 빨리 가야 된다.
어디로 갈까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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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아! <laughs> 개새끼.
아이 씨발, 슬래지가 내 퓨즈질하고 망쳐놨어.
내, 내 눈앞에서 내 눈앞에서 강화를 할 순 없다.
던짐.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이게 안 죽네.
I am deploying a drone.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오, 미친, 간신히 피했다.
뭐 있냐? 씨발 빡해.
너 뭐냐? 너 방패 퓨즈야?
응? 응.
같이 갈래?
어디로?
어?
어디로?
글로 가게? 그럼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그냥 여기다 퓨즈질하고.
아, 그럼 일로 와 하고. 오! 퓨즈 맞은 거 같은데? 뭐 소리 들렸는데?
그래?
비명 소리 들렸는데?
여기 어, 어느 각도였지?
기다려봐.
뛰면은 점프되던데?
아예 기다려봐 기다려봐. 드론 좀 보고.
아마 이 안쪽이나 이 안쪽이었어.
Bomb has been located.
<clears throat>
안 보인다. 들어가서 A 쪽으로 가면서 설치하자.
디퓨저 줘봐. 디퓨저 줘봐.
야, 가자. 야, 있다, 있다, 있다. 이쪽, 이쪽.
One Op four remaining.
그렇지. 어디 ping 다시 찍어봐. 방향 감각이. 설치해라.
Online and active.
뭐야, 어디야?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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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Op four eliminated.
Kill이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
Friendly mission
잘했어.
kill이다.
successful.
하.
<laughs> 아, 정말 이겨서 다행이야.
까비 졌어야 됐는데. 와, 오천 점. 또다시 오천 점이네, 두 번째.
오, 오천 점이다.
<clears throat> 아, 인성질 또 했다. 푸키푸키. 아, 맞아.
뭔 뜻인데?
어?
뭔 뜻인데?
비웃는 거임.
어느 나라 말이야?
우리나라.
순 우리말이야?